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주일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예배 후에 잠시 농장에 나와서 예쁜 꽃 또 몇 가지 이렇게 올려봅니다. 이렇게 보니까 어, 너무 예쁘네요. 그죠? 이 아이는 어, 숟가락 총각 핑크 라라, S 핑크 라라 오백일 번입니다. 오늘 보니까 요렇게 이제 살포시 예쁘게 얼굴을 내민데요. 이 아이는 어, 꽃대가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. 꽃대가 주렁주렁 열려 있는 아이 핑크라라입니다. 이 아이는 송살국, 이 아이는 레드 판도라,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브이 다프네라고 합니다. 요렇게 가면서 이 아이는 보름달, 보름달 순백색 애들이 오늘 눈에 띕니다. 오늘은 모나 베르사유, 모나 베르사유, 물병자리별, 물병자리별. 그리고 이 아이는 타에더, 타에더 대품입니다. 대품, 완전 대품 타에더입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 타에더입니다. 러블리웨라, 러블리웨라도 이렇게 이런 아이가 러블리웨라입니다. 어, 천국의 장미는 꽃이 시들었네요. 천국의 장미는 이제 꽃이 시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몰타 진주 에딩도 예쁘죠? 몰타 진주 에딩. 비잔티움인데요. 퍼플 비잔티움이에요. 퍼플 비잔티움. 다음에 비잔티움 퍼플이 비잔티움하고 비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파리장카, 요렇게 예쁜 아이는 파리장카 파리지앵이라고도 합니다. 아, 예쁘네요. 이 아이 예쁜데요. 미스라이트, 미스라이트, 이런 아이 미스라이트. 그리고 삐삐 오코롱 스타킹, 꼬맹이가 한 포트 있네요. 삐삐 오코롱 스타킹, 롱 스타킹이에요. 롱 스타킹. 그래서 요렇게 빨갛게 예쁜 아이는 미뉴 낭만 스텔라 제라늄, 미뉴 낭만 스텔라 제라늄이 요렇게 예쁘게 있습니다.
음, 홍소저, 홍소저. 이런 아이는 홍소저. 요렇게. 오늘은 또 제가 몇 포트 분양을 할 건데요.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세요. <laughs> 문자를 주세요. 자, 오늘은 너무 청순하고 예쁜 아이들 보니까 깨끗하게 보이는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오늘 흰 꽃의 매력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제가 한번 또, 이 아이는 마담 네카이어입니다. 마담 네카이어. 오늘은 제가 조금 저렴하게 어, 뭐 대품입니다. 대품 만 이천 원의 대품에 한 포트씩 드리겠습니다. 만 이천 원 마담 네카이어 만 이천 원. 요런 아이. 그리고 가격대가 나가는 거는 조금 더 받아야겠죠. 주댐도 그냥 제가 오늘 만 삼천 원, 주댐은 만 삼천 원. 오늘은 전부 다 대품을 여러분한테 에, 요, 소개합니다. 대품, 대품 주댐 만 삼천 원. 그리고 제이온유리온이, 제이온유리, 제이온유리는 어, 이중 화분을 해가지고 삽수가 완전히, 요 아이는 제가 이만 원을 받겠습니다. 제이온유리온 보시면 요렇게 보세요. 요렇게 삽수가 너무 예쁜 아이. 이 아이는 어, 제라늄 전시회 가서 출품작으로 내놔도 일 등은 하지 않을까? <laughs> 제 생각인데요. 요 정도의 아이는 일 등작으로 뽑힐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아이가 제리, 제이온유리온이라고 해요. 뽀록맘이 거죠. 꽃도 어디 하나 빠지지 않고 아주 예쁜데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피고 있고요. 제이온유리온 이만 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프린스 구스타프도 이렇게 예쁜 아이 이만 원에 받겠습니다. 오늘 이만 원. 프린스 구스타프 아시죠? 프린스 구스타프 아주 예쁜 아이죠. 요런 아이 이만 원. 음, 또 에이와이 기쁨, 여러분 가정에 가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에이와이 기쁨은 제가 만 오천 원 받겠습니다. 만 오천 원. 에이와이 기쁨입니다. 요런 아이 다 대품입니다, 여러분. 이런 아이들이 대품. 뭐 삽수도 좋고 짱짱하고 뭐 받아보면은 여러분들이 만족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
이 아이는 아랑 가을입니다. 아랑 가을이가 꽃씨를 하나 딱 물고 나왔어요. 이렇게 나와 있고 요런 아이 아랑 가을이라고 해요. 아랑 가을이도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. 음, 순백색으로 빠질 것 같으면 S 화백이 또 이렇게 있죠. S 화백. S 화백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요런 아이 꽃대 올라와 있고요. 삽수가 이렇게 예쁜 아이고 대품입니다. 이 아이도 S 화백 만 오천 원. 이런 아이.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러시아 제라늄 삼만 원짜리 한 포트씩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음, 여름의 숨결 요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 대품 삼만 원. 여름의 숨결입니다. 어디 빠지지 않고 뭐 제라늄 축제나 이런 데 나가서 예쁘게 한번 출품도 해보세요. 왕자도 삼만 원. 왕자, 프린스 왕자 삼만 원 되겠습니다. 왕자입니다. 러시아 제라늄 삼만 원씩에 나갑니다. 꾸비돈도 삼만 원. 꾸비돈 삼만 원. 어, 요렇게 좋은 아이는 삼만 원에 구분하기는 쉽지 않아요. 전부 다 십이 호 화분이기 때문에 파리장가 삼만 원. 이렇게 대를 보시면 요런 아이입니다. 파리장가 삼만 원. 한 포트 남아있는 아이 미올세르 세르팜 삼만 원. 미올세르 세라팜 삼만 원. 어, 제가 보레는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보레. 보레는 이만 원. 요런 아이 보레입니다. 보레는 이만 원에 한 포트. 얘도 에거서스 보레입니다. 에거서스 보레. 그리고 모나 베르사유도 삼만 원. 모나 베르사유도 꽃대 올라와 있고 삼만 원 되겠습니다. 이런 아이. 음, 러브스토리는 제가 삼만 오천 원에 오늘 한 포트 십이 호 화분에 짱짱한 거. 아, 러브스토리는 사만 원. 러브스토리는 오늘 사만 원에 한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다 러브스토리 이런 아이 사만 원 되겠습니다. 사만 원.
그리고 파리장카가 한 두 포트 있네요. 그 유브이 사 점 이일 삼만 오천 원. 유브이 사 점 이일은 삼만 오천 원. 네오나 갤럭시 이만 원에 두 포트 있습니다. 꽃핀 아이입니다. 네오나 갤럭시 이런 아이 이만 원 대품입니다. 대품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나라 앙드레하고 뭐 나라 딜라이트 필요하시면 꽃대 올라온 아이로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데니스 필요하시면 두 포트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아이는 비비허그 대품 만 오천 원. 비비허그 대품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닐리라는 아이 요렇게 조날 틱이죠. 이 숟가락 총각 아이들이 여기 몇 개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키스 로즈 만 이천 원에 한 포트. 키스 로즈. 아, 제가 이제 오늘 모처럼 또 구천 원짜리 한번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애들이 구천 원 치고는 완전히 쭉쭉 빵빵 애들이 커가지고 어, 한번 분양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보시고, 모드닝 이런 아이 구천 원에 한 포트. 모드닝 구천 원. 큽니다, 여러분. 삽수. 송봄비 스텔라 이런 아이 송봄비. 지금 하는 거는 구천 원입니다. 모네 오렌지 사벳 짱짱하고 예쁜 아이. 그리고 조올라비, 조울시구의 조올라비. 하얗게 핀 주주오키, 주주오키 이런 아이 주주오키.
에스케이 뷰트는 꽃이 요렇게 핍니다. 구천 원 되겠습니다. 에스케이 뷰트. 이런 아이는 십이 호 정도의 분갈이 해서 키워도 될 듯 합니다. 이드 로망스가 한 포트. 꽃이 요렇게 피어버렸네요. 이드 로망스가. 그 다음에 아랑몽. 아랑몽도 구천 원. 아랑몽 구천 원. 여러분들이 제가 부르면 고르면 돼요. 고르면. 여러분이 필요한 거 고르시면 됩니다. 삭스 들린 셀마. 그리고 아리따운 미소. 체리 딜라이트. 체리 딜라이트. 이 아이는 더 퍼플. 이렇게 깨순이 더 퍼플. 싹달란스 셀마는 꽃이 굉장히 예쁘죠. 귀엽고 짱짱하고 예쁜 아이. 싹살란스 셀마. 요런 아이. 그 러시아 제라늄도 낀가 있어요. 이 아이는 더블유에라 꽃대 올라오고 있네요. 더블유에라. 더블유에라는 뭐 만 육천 원씩 만 오천 원씩 하는데 제가 오늘 구천 원에 드립니다. 미필드 로즈도 꽃대가 올라와 있습니다. 미필드 로즈. 이런 아이. 로즈버드 스칼렛. 로즈버드 스칼렛. 이런 아이. 꽃이 다 지고 있습니다. 아, 이 아이는 비비 삐에트 같아요. 비비 삐에트. 요렇게 꽃핀 아이 비비 삐에트. 그리고 이 아이는 얘도 비비 삐에트. 아주 삽수가 굉장히 좋습니다. 구천 원. 요렇게 꽃대 올라온 아이들로 썸머 인디고 구천 원. 그리고 프랑스 마담 드 퐁파두르 두 포트 구천 원짜리 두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마담 드 퐁파두르 이런 아이 요렇게 꽃대 올라와 있네요.
마담 드 퐁파두르 아주 예쁜 아이죠. 네. 음, 아주 귀염둥이 핑크 판도라. 핑크 판도라도 구천 원. 음, 이 아이는 도브 포인트. 도브 포인트. 요런 아이 도브 포인트입니다. 비바 로지타도 구천 원. 모드닝도 구천 원. 모드닝. 이 아이는 메종투도 제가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구천 원. 메종투. 러시아 제라늄 메종투 구천 원. 타 엠마누엘은 만 이천 원. 타 엠마누엘 만 이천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엠마누엘. 오늘은 부르는 것이 가격입니다. 더블유에라 구천 원. 아주 좋습니다. 삽수도 좋고 아주 좋아요. 하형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네요. 그리고 송나에, 송나에도 구천 원. 하나에 구천 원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비바로지타. 요렇게 비바로지타. 아주 멋진 아이 비바로지타. 싹달란스 셀마. 싹달란스 셀마는 한 세 포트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썸머 솔레, 솔메이트, 솔메이트. 이렇게 꽃대 올라온 아이 솔메이트. 솔메이트 꽃 굉장히 예쁘죠? 이런 아이. 이렇게 러시아에서 아름다운 아이 산타마리아. 요즘에 산타마리아 많이 나오죠? 베드로 성전, 성 바두, 바, 성, 성 베드로 또 신부님이 이렇게 또 유명하시면서 산타마리아가 많이 나왔는데요. 이 꽃대 올린 아이는 만 원. 이 아이 굉장히 삼만 원짜리예요. 삼만 원짜리.
어, 산타 마리아는 원래 삼만 원씩 나가는 아이인데 제가 오늘 반값으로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. 만 오천 원. 산타 마리아 니갈 제라늄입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하네요. 어, 혹시 필요하시면 뭐 칸탕 메이나 이런 아이, 칸탕 메티 이런 니갈 제라늄 한 포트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. 어, 화이트링 꽃은 요렇게 완전히 예쁜 아이죠. 화이트링, 아, 화이트킹, 화이트킹, 화이트킹 요렇게 순백색의 아이 화이트킹이 요렇게 있습니다. 음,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또 내일 한 주간 시작하시니까 어, 여러분들 잘 마무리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이 아이가 에스케이디 뷰트입니다. 에스케이디 뷰트. 안녕히 계세요. 원제라늄 팜이었습니다.